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공부할 단어는 calculator, 계산기라는 단어인데요. 정의를 훑어보니까 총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같이 읽어볼게요. A calculator is a machine that you use to work with numbers. 자, 계산기, calculator, machine, 기계. 자, 해석을 해볼게요. A calculator, 계산기라는 것은 is입니다. 자, 계산기는 종류 중에 어디에 속하나? 네, 기계에 속하죠. machine, 기계입니다. 자, 그 다음부터는 긴 형용사. 자, 성격의 문장이죠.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거에 네모 두 개 하고 니은으로 해석하세요. 뭐뭐 하는. 자, 당신이 사용하는. 자, 투부정사가 나왔어요. 해석은 아, 뭐가 좋을까요? 뭐뭐 하기 위해서가 좋겠네요. 일하기 위해서 사용하는, 뭘 가지고? 숫자를 가지고 일하기 위해 사용하는 기계이다. 해석이 딱 떨어지죠? 자, 투부정사에 이럴 때 우리는 동사를 수식한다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되니까 목적의 쓰임으로 해석으로 이루어 어, 해석이 되네요. 메모해 주세요. 다시 한번 의미를 생각하며 A calculator is a machine that you use to work with numbers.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